안녕하세요. 한발 앞선 국제뉴스 진실탐사대가 11월 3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실험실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보고서가 미 상원의원과 국무부 연합조사팀에서 나왔습니다. 리처드 버 미 연방 상원의원은 국무부 동아시아 사무관이 동참한 조사팀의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이 팀의 최근 보고서는 현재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자연 발생하여 동물에서 사람으로 전염됐다는 이론에 대해 핵심적이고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하다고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팬데믹이 발생하기 전 코로나에 감염된 동물이 발견되지 않았으며 과거 인수공통 전염병의 경우 보통 여러 지역의 동물에서 동시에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는 우한에서만 나타났고 바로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연구를 위한 실험실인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코로나19와 거의 유사한 바이러스 샘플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보고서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예산이 빠듯하고 또 작업자들이 일반적으로 전문 지식이 부족해 고위험 병원체를 다루기 위한 생물학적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이 연구소 작업자들이 매일 6시간 동안 보호복을 입고 치명적인 병원체를 처리했는데 2시간도 일반적으로는 과도한 작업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실험실 주임 유한지밍의 이메일에서 기술자가 소독액에 부식된 실험실 장비를 계속 사용한 점도 드러났습니다. 이것은 실험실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2019년 11월에 작업자는 특정한 공기소독 시스템을 구매하기를 희망했는데요. 이것은 코로나19 발병 직전 실험실의 공기 필터가 고장나서 그들의 공기소독기를 구입해 해결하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고서는 실험실 누출 이론이 현재 가장 가능성이 있는 해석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리차드 버 의원의 이 보고서는 향후 공화당이 상하 의원을 장악한 뒤에도 관련 조사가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연준은 11월 2일 기준금리를 3.75에서 4%로 0.75포인트 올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연준이 연속 75bp 금리를 올린 것은 이번이 네 번째이자 3월 이후 여섯 번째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브리핑에서 12월이나 1월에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다소 완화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노동시장은 아직 약세를 보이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연준의 경제 연착륙 달성이 아직도 가능하지만 그 길은 좁아졌다고 믿는다며 인플레이션을 늦추려면 어느 정도 금리가 더 올라가고 더 장기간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준이 여전히 정책 완화에 나설 수 없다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몬트리올 은행의 마윙이 투자 전략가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비둘기파적인 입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정책은 여전히 매파적이라며 금리 인상 둔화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는 아직 이르다고 밝혔습니다. 브랜디와인 글로벌 투자 운용의 포트폴리오 매니저인 잭 맥킨타이어는 파월의 최근 발언은 상당히 매파적이어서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높은 금리가 출현할 수도 있다며 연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할 준비가 돼 있음을 나타내는 비둘기파적인 징후는 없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연준이 다시 금리를 인상함에 따라 미국의 모기지, 신용카드 및 기타 대출에 대한 금리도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달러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신흥시장이 받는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연준이 3월까지 금리를 5% 이상으로 올릴 확률이 절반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보도했습니다. 맥킨타이어는 경제 실태를 평가하기 위해서 연준의 경우 다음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 노동보고서 및 중국의 코로나 제로 정책이 글로벌 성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조사가 핵심 정보라고 피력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위안화 약세 압력이 증가되면서 위안화 표시 자산에 대한 국제적 매력이 낮아지고 외국인 투자자가 8개월 연속 중국 채권을 순매도하는 등 위안화 가치가 역대 최저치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중국의 채권 보유 축소는 더욱 심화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1일 중국 위안화 역내 환율은 초기 거래에서 최소 7.3247 위안으로 7.32 위안 아래로 떨어졌고 역외 환율은 한때 7.35 위안 아래로 최소 7.3567 위안으로 떨어져 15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2일 위안화의 역외 환율은 소폭 반등했습니다. 대만 율린과학기술대학교 재정학과 정정빈 교수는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투자자들이 제20차 당대회 이전에도 증시, 부동산, 금융자산, 외환시장, 국채시장까지 중국의 전반적인 환경과 경제 전망에 대해 전면적으로 나쁘게 봤다면서 20차 당대회 이후 부정적인 영향은 10월 이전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중공 20차 당대회 이후 상황이 더욱 분명해졌다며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중공이 대만에 대한 무력 공격을 가속화할 것이기 때문에 중국의 외자 기업은 중국 철수 압력에 직면할 것이고 금융업이든 제조업이든 외국 기업은 전쟁 위험이 크게 증가했음을 깨달아야 한다고 네 차례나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 외자 기업의 중국 철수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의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대만 기업들이 기록적인 수준으로 중국에서 사업을 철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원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